안녕하세요. 내핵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은 의처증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유체이탈이 되다 보면 뭐 양심기도나 이게 다 똑같은 거예요. 용출이 된다든지 이게 다 이제 표현만 틀린 건데, 그러니까 내 분신이 나가는 거예요. 내 분신이. 이게 나가다 보면 처음에는 이제 우주 여행을 하지만은 이제 나중 가면 이제 사람 몸속에 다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기운이 딸리니까 이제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남의 원정을 기운을 뺏어 먹게 돼요. 알고 뺐던 모르고 뺐던. 그러니까 남을 조종한다는 게 우리가 이게 기도가 방향이 잘못된 건데, 남을 조종한다는 게 가장 최고수 단계라고 착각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근본적으로 따지고 보면 이 안에 있는 이 영들한테 조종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조종당하고 있으면서 조종당한 내가 남을 또 조종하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어떻게 보면 이 나를 조종하고 있는 놈이 상대를 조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나지만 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착각을 하는 건데, 이 유체이탈을 많이 하게 되면 에너지가 위로 다 쏠리잖아요. 에너지가. 이제 머리도 이제 많이 휘어지고 흰머리도 나요. 머리 이제 벗겨지시는 분도 있고, 이게 다 열 때문에 그런 걸랑요. 그럼 이제 이 전두엽이 앞쪽이 이제 많이 죽어요. 그러니까 많이 죽다 보면 이 자기 사고가 그 착각을 하는 건데, 이 자기가 영안이 열려서 내가 기도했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 내가 판단하고 있는 게 월등히 뛰어나다고 생각해요. 이 틀린 건 생각을 못하지만 이 마친 걸 많이 생각을 한다고, 사람은.
또 잘 맞춰야 용하다 그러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잘 맞힐까? 그러니까 이 정신적인 지도자들은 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잘 맞힐까 하는 그놈이 원흉이에요. 그놈을 태워야 돼. 그놈을 베버리고 그놈을 찢고 빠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죠. 그를 신봉하잖아요. 그러니까 기초부터 우리가 기도가 잘못돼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 남의 몸속에 자꾸 들어가다 보면 이 부인 몸속에는 안 들어가겠어요? 애인 몸속에는 안 들어가요. 다 들어가지. 이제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걸 마치게 돼요. 이제 안에 들어가서 조종을 하다 보고 하다 보면 이제 거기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영이 나가서 내 맘대로 돌아다니고 놀고 그럴 적에는 이게 자유함이라고 착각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안 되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게 유체이탈하면 너무 좋아요. 편하고 진짜 완전 자유함을 얻은 것 같아요. 근데 해가 지날수록에 오래될수록 병덩어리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내 생각이 무조건 다 맞다고 생각을 하니까 어때요? 상대가 이제 그 부인 같으면은 이제 이 유체이탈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 마음은 전부 순수합니다. 초심 때는 다 착해요. 순수하고 남을 배려하고 그래요. 근데 나중 가면 그게 이상해져요. 그러니까 부인이 예를 들어서 같이 사는데 좀 늦게 올 수도 있잖아요. 뭐 동창을 만나다든지 친구들을 만난다든지 뭐 어디 놀러 간다든지 뭐 늦게 들어올 수 있는데 그 늦게 오는 시간에 이제 이거를 분신을 띄워요. 그 이게 영이 나간다고. 나가서 그걸 봐. 그러면 이게 자기 생각대로 보이는 건데 그걸 진짜라고 착각을 해요. 진짜로 보일 때도 있어요. 이 수련이 깊어져서 안에서 이제 고요해졌을 적에 평정심을 잃지 않을 때는 진짜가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의심의 눈을 갖고 본다면 내가 본 대로 가는 거예요. 그럼 의심하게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슈퍼를 뭘 사러 갔는데 그 주인 아저씨하고 좀 친하게 얘기를 한다든지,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목격을 하고 그러면 이제 의심이 이제 점점점 가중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에너지가 위로 이제 더 솟구쳐서 더 볼라 된다. 그러니까 유체이탈이나 이 용출이나 이 양심 수련하시는 분들은 부부 생활을 거의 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부인이 예를 들어서 완전 순한 사람, 너무 착해, 아무것도 몰라, 때가 안 묻은 사람, 그런 사람이랑 살기 전에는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나가서 의심을 계속 품다 보면은 이 전두엽이 계속 망가져요. 스트레스 많이 받으니까. 그러면 분별력이 떨어져. 그러면 이 과격해져요. 처음에는 막 욕을 하다가 나중에는 물건을 집어던지고 폭행을 하고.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행동을 해서 상대가 잘못했다고 빌기만을 원하지, 내가 이 행동을 해서 상대가 아픔을 겪고 주위 사람들이 힘들고 더 크게 사고를 쳐서 경찰서, 검찰에, 교도소까지 갈 수도 있다는 이런 사고적인 판단을 좌뇌에서 하는데 이게 뇌세포가 많이 죽어서 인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고부터 쳐요. 그러니까 이거를 결정적으로 의처증을 소멸할 수 있는 방법은 이 관하는 기도 갖고도 안 돼요. 관에서 나를 조종하는 의처증을 만들게 만드는 나를 조종하는 그놈을 태워서 소멸을 시켜야 돼요. 그럼 이 뇌세포가 살아나요. 이게 의처증이나 의부증이나 이 같은 맥락이에요. 그러니까 여성분들도 유체이탈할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하면 더 크게 더 빠져들어가요. 이 감수성이 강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사리분별이 어때요? 더 떨어져요.
그러니까 돈 같은 것도 위에 이 선배들이나 이 추종하는 그 선배들이 있으면 뭐 집이라도 다 팔을 수 있어요. 왜? 세상을 그가 구한다니까 그 말을 확실하게 다 믿는 거예요. 세상을 구할 줄 알고. 그러지만 교주들, 정신적인 지도자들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 안위만 생각해요. 우리가 여태까지 배워온 게 잘못돼서 그래요. 그러니까 남의 몸에 들어가는 게 이 기도가 처음엔 좋을지 몰라도 그게 족쇄가 되는 거예요. 남의 몸속에 들어간 자는 그걸 기도를 바꾸지 않고는 절대 깨달음 없습니다. 자유함 없어요. 자기가 써먹은 만큼 태워야 되니까 얼마나 많이 태워야 되겠어요. 자기가 의심한 만큼 태워야 돼요. 의심하는 것도 나지만 그것 또한 가짜예요. 본성은 얘기하지 않습니다. 본성은 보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착각하고 있어요. 신과 합일이 되는 게 본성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건 공부가 잘못된 거예요. 신과 합일이 되는 거 나중 가면 다 병덩어리예요. 조현증부터 해서 뭐 의처증은 기본이에요. 과대망상증, 분노조절장애. 신과 합일이 되니까 내가 많이 높아졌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게 착각하는 거예요. 내 말이 다 맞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거 착각하는 거예요. 맞다고 생각하는 그놈이 뭔가를 봐야 돼요. 그걸 태우지 않고는, 그걸 녹이지 않고는 득도도 없고 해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게 이게 새로운 학문이니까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기가 어렵겠지만은 태워보세요. 전대협을 관해서 부인을 의심하는 마음, 남편을 의심하는 마음이 안에 분명히 있습니다. 이 용일 수도 있고 주작일 수도 있고 남의 분신이 들어와서 나를 조종할 수도 있는 거예요. 나를 조종하는 놈을 태우다 보면 그 뿌리를 찾게 돼요. 뿌리는 다 밑에 있어요. 위에도 태우지만 가슴, 단전, 발바닥, 손바닥에 있어요. 끊임없이 태우다 보면 알게 돼요.
의처증은 약을 먹게 되면요, 이 정신병 약을 먹게 되면 이 안정을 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어때요? 뇌세포가 나중 가면은 약 기운에 더 죽어요. 그러니까 치매 빨리 오는 거예요. 약 많이 먹으면. 그 형상이 더 잘 보여요. 약을 많이 먹게 되면. 이 진통제도 그랬지만 안정제는 마약 성분이, 정제된 마약 성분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약 환자들 보면 공상이 강해지죠. 이게 약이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방법이 없으니까 그걸 먹는 건데, 이 기도만큼, 이 태우는 기도만큼 의처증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있습니다. 이 태우는 것밖에 없어요. 영적으로 날 수 있는 거는요. 그러니까 맨발로 걸으시면서 태우는 기도를 한번 해보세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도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득도하십시오. 감사합니다.